여기는 울산 동원입니다. 이 동원에는 많은 그 울산 부사나 군수, 어, 판관의 비가 남아 있습니다. 대부분 이런 비를 선정비, 공덕비라는데 그 중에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제일 끝에 보면은 두 개의 선정비가 있는데, 하나는 윤지태 영세 부문함이고 하나는 행군수 이규목 어, 선정비입니다. 다른 비석들은 이렇게 설명문이 앞에다가 안내 표식을 잘 해놨습니다만은 여기 요 비는 지금 안내 표식이 없습니다. 제가 중국 그 중구청에 민원을 넣었거든요. 민원을 일 년 넘어도 안 해놨어요. 더군다나 이분은 울산 사람입니다. 울산 사람인데 군수까지 했는데도 여기 뭐 안내 표석을 안 만들어 놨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비석에 행군수 이공 규목 애민 선정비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분의 선정비가 저 울진 아, 봉평신라 비석관 그 마당에도 있습니다. 진해 그 현감인가 군수도 하셨고, 어, 고종시대에 뭐 여러 직업을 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여기 보면은 울산 분이 여기 와 내려와서 군수를 해서 어금 어, 환향되어 있습니다. 이분은 경주이십니다. 경주이시 익재공 판윤공을 내려가는 계대인데, 판윤공의 첫째자 점자 선조의 어, 형림공, 저기 근천 가면 형림공의 성약공 그 묘가 남아있는데 그분의 후손입니다. 그분 후손에서 쭉 내려오다가 아, 말종까지 내려옵니다. 그분의 후손입니다. 그분의 계대인데 이분의 후손들이 어, 울산 호계에도 있고 팔촌이 되어서 문 모임을 한다고 기록 남아 있고요. 이 직계 후손은 양산에 있습니다. 교지나 이분에 관한 기록들이 양산 중에서 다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, 기록이 잘 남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원래 이 비석은 요 부근에 있었는데 어, 도시가 확장되면서 선산인 이 주변 마을이 있습니다. 주변 마을을 옮겼다가 다시 보호 차원에서, 차원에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어, 비수는 뭐 팔자 지붕 모양의 형태고, 비는 아주 깨끗하게 장방을 좀 환경으로 되어 있는데 받침하고 이 돌이 맞지 않아서 아마 다르게 다른 것을 세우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지만 아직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. 뒤에 보면 이 세운 연도가 정확하게 남아 있습니다. 어, 광서 오 년 유월 일일 되어 있습니다. 어, 향장, 도감 이런 분들이, 어, 집강 이런 분들이 이 비석 쓰는데 많은 도움을 줬다 기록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주목하는 행입니다. <clears throat> 행군수라는 것은 우리가 군수, <clears throat> 행수법에서 품계는 높은데 맡은 벼슬이 작은 것을 행이라 그러고 그 반대로 수라 그러는데 수는 잘 안 보입니다. 수는 제가 무덤가이나 문서에서 많이 봤는데 행은 군데군데 전국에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어, 품계는 높은데 맡은 벼슬이 작을 때 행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아쉬운 것은 이런 많은 비석 중에서도 이분의 어, 표석만 있었으면 참 좋을 텐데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여기 비석들은 상당히 그 오래된 비석도 있지만은 김복일 군수 비석가 임진왜란 이전의 비고 그 대부분 그 임진왜란 이후의 비로 거의 십팔 세기, 십구 세기 비입니다. 제가 전국을 비석을 다 풀어 다녀 보니까 대부분 어, 잘 남아 있는 것이 뭐, 뭐 선정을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아닌 것도 많습니다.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. 이 비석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이 돌을 가져와서 이 앞뒤면 측면을 다 글을 쓸 수 있게 아주 그 마무리를 좀 잘 해야 됩니다. 맨들맨들하게 잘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하나만 해도 한 일, 일, 돌 좋은 거 구하기 일, 한 일 년 또 뭐, 뭐 이런 길 <coughs> 비석을 평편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한 삼, 한 달 정도 이렇게 잡다 보면은 최소한 육, 칠 개월 걸린다 보셔야 되는데, 그, 그 조선시대 마지막 거기 있는 저 영의정인 이상황 선생의 그 기록이 보면은 미리 비석을 만들었다는 기록이 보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런 것도 그런 것이 아니겠나 생각됩니다. 안 그러면 이 비석을 금방 만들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큰 거는, 더군다나 이 큰 거는 한 돌이거든요. 이런 윤지태 선정비 한 돌인데 만들기 힘들어요. 이렇게 크고 넓고 이 센티미터에다가 높이 이 미터 가까이 되는 것을 금방 만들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조선 후기에는 이게 폐단이 되어서 영조 때 많이 없애라지만은 영조와 정조 사후에 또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임진 전과 임진 후에 비가 많이 갈라지는데 임진왜란 이전 비가 많이 안 남아 있습니다. 제가 조사한 게 한 육십 개 정도 남아 있고 그 외에는 한 육천 개 정도, 임진왜란 이후에는 십칠 세기, 십팔 세기에는 거의 한 육천 개, 또 땅에 묻은 거, 깬 거 포함하면 많겠죠. 폐단이 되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결과지만은 인명을 연관된 상당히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. 이 비석들이. 그런데 그 당시에는 상당히 어, 백성들이 원망이 되었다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어, 울, 울산시 그 동원에 있는 행군수 이규목 선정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